안녕하세요, 비아 원장입니다. 며칠 전 여드름 유발 성분이라는 쇼츠 영상을 올렸는데요. 성분 꼼꼼히 보고 순한 제품만 써요. 모공이 막힌다는 성분은 절대 쓰지 않아요. 그런데도 내 피부가 좋아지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모공이 막힌다는 성분을 쓰면 정말 여드름이 심해질까요? 제가 여드름 피부에 홈 케어로 처방하는 제품입니다. 극지성 피부에 피지를 잡아준다는 피지컷 크림엔 여드름을 유발한다는 동물성 왁스 성분인 beeswax가 들어있어요. 탄생 크림에는 실리콘 오일 성분인 사이클로펜탁실록세인, 디메치콘, 그리고 식물성 성분인 시어버터가 들어있어요. 이 제품은 저희 고객분들 피부에 맞게 매일 사용하는 홈 케어로 제품을 사용하게 됩니다. 여드름을 유발한다면 여드름이 좋아지지 않거나 더 심해져야겠죠. 자, 홍조용 장벽 손상 여드름 피부입니다. 물론 다른 케어와 병행은 했지만 피부의 장벽을 튼튼하게 하는데 위 크림이 큰 역할을 해줬어요. 피지가 많으면서 예민한 피부에 아침에는 피지컷 튼튼, 저녁에는 튼튼 탄생 이렇게 매일 바르게 했어요. 이 피부 또한 여드름이 심해진 게 아닌 여드름의 개수가 줄어든 게 보이시죠? 이 주장에 뒷받침할 만한 근거가 없는지 찾아보다 화장품 비평가 최지연님의 유튜브 채널을 발견했어요. 잠시 의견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 모공을 막느냐 안 막느냐는 어떤 성분이 들어있냐 안 들어있냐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제품 속에 들어있는 오일 성분의 총량입니다. 모공을 막는 성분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유성 성분의 양에 따라서 모공을 막을 확률이 증가하는 것일 뿐입니다. 유성 성분의 양을 따지지 않고 어떤 성분이 단순하게 모공을 막는다, 안 막는다 이렇게 이분법으로 말하는 것은 잘못입니다.
여드름 피부를 오래 다루어 본 결과 위의 의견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화장품 성분에 집착해서 화장품 본질을 보지 못하는 일은 저희 비아팬 여러분들은 썼으면 좋겠네요.